안녕하세요, 잼블러입니다. 이번 승무패 사 회차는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분데스리가 일곱 경기와 프리미어리그 일곱 경기로 구성되었는데요. 그럼 경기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분데스리가 슈투트가르트와 프라이부르크의 경기. 전 경기에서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후반에만 두 골을 넣으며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둔 슈투트가르트. 반면 프라이부르크는 프랑크푸르트에게 사 대 일 완패를 당하며 상위권 도약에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특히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승패를 떠나 너무 많은 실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프라이부르크가 삼 대 일 승리를 가져온 적이 있지만 홈경기였고 전 시즌에서는 슈투트가르트에게 큰 점수차로 패배를 당했던 프라이부르크라 이번 경기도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홈팀 슈투트가르트를 맞아 고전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슈투트가르트의 홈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하이덴하임과 장크트 파울리. 전 경기에서 베르더 브레멘을 상대로 후반 추가 시간에 터진 레오 시엔자의 골로 극적으로 무승부를 기록한 하이덴하임. 반면 장크트 파울리는 최하위 팀 보훔에게 일 대 영 패배를 당하며 삼 연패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하이덴하임이 영 대 이 원정승을 거둔 적이 있지만 경기력 면에서는 결코 앞서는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장크트 파울리가 원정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지만 너무 득점력이 떨어지고 두 팀 다 십육 일 경기를 하고 이틀 만에 벌어지는 경기라 체력적 부담이 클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번 경기는 저득점의 무승부를 예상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보훔과 라이프치히의 경기. 리그 최하위에 있는 보훔은 전 경기에서 장크트 파울리를 일 대 영으로 꺾으면서 강등권 탈출을 위한 시동을 거는 모습이었습니다. 상대할 라이프치히는 슈투트가르트에게 이 대 일 패배를 당하며 사 위의 위치마저 빼앗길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경기에서 라이프치히는 두 명의 주전 공격수가 퇴장을 당하고 말았는데요. 그로 인해 이번 경기에 세슈코와 오펜다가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부상으로 결장 중인 안드레지뉴와 풀센 유스프까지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라이프치히의 공격력은 심각한 타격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보훔은 최소 무승부는 물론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의 기쁨까지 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홀슈타인킬과 호펜하임의 경기. 전 경기에서 도르트문트를 꺾으며 이변을 일으킨 홀슈타인킬. 반면 호펜하임은 바이에른 뮌헨에게 다섯 골이나 내주며 오 대 영 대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호펜하임은 삼 연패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이렇게 두 팀은 상승세와 하락세에 서로 다른 분위기를 갖고 맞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팀 다 실점이 많은 팀들이라 무승부는 확률이 낮아 보이고 그나마 공격에서 좀 더 활발하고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홀슈타인킬이 이번 경기도 가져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승무패 사 회차 다섯 번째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브렌트퍼드와 리버풀의 경기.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연속 두 골을 작렬하며 무승부를 만들어낸 브렌트퍼드. 노팅엄을 압도적으로 리드하면서도 무승부에 만족해야만 했던 리그 선두 리버풀. 두 팀 다 공격력이 좋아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브렌트퍼드가 아무리 홈에서 강하다 하더라도 그 연승 기록이 깨졌고 상대가 워낙 강팀이라 브렌트퍼드로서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 무승부는 제외하고 그래도 상대 전적에서 전승을 거두고 있는 리버풀이 모든 객관적 자료를 보더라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은 높다고 보여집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십구 위 레스터시티와 십이 위 풀럼의 경기. 레스터시티는 전 경기에서 크리스털에게 패하며 리그 육 연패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십구 위로 추락하면서 강등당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반면 풀럼은 웨스트햄에게 삼 대 이 아쉬운 패배를 당하며 무패 행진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경기력 해법을 못 찾으며 극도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레스터시티라 이번 경기도 승을 가져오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상대 전적에서도 전승을 거두고 있는 풀럼이라 이번 경기도 쉽게 놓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 풀럼의 승리를 예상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웨스트햄과 크리스털 팰리스의 경기. 풀럼을 힘겹게 이기며 연패에서 벗어난 웨스트햄. 레스터시티에게 승리를 거두며 연승을 이어간 크리스털 팰리스. 최근 상대 전적에서는 웨스트햄이 이 점 차 원정승을 가져온 적이 있지만 그전 승부에서는 계속 크리스털이 우세한 경기를 펼쳐왔고 크리스털전에서 골을 넣었던 보웬 제로드가 결장할 것으로 보여 웨스트햄으로서는 공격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웨스트햄이 이번 경기에 빈공을 펼친다면 원정에 강한 크리스털로서는 한 번 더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기회라 생각됩니다. 저는 크리스털 팰리스의 원정승을 예상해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아스널과 아스톤빌라의 경기. 토트넘을 꺾으며 오랜만에 승리를 맛본 아스널. 비록 하위팀이긴 하지만 레스터시티, 웨스트햄, 에버턴을 꺾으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아스톤빌라. 최근 기세가 좋은 두 팀이 만났는데요. 상대 전적에서는 아스널이 조금 우위에 있지만 아스톤빌라의 반격도 만만치 않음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홈에 강한 아스널이고 상대적으로 원정에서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아스톤빌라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아스널이 쉽게 승리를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분데스리가 레버쿠젠과 묀헨글라트바흐의 경기. 레버쿠젠은 최근 리그 칠 연승을 기록하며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 상대할 묀헨글라트바흐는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 과연 레버쿠젠의 연승을 묀헨글라트가 멈출 수 있을지가 관심인데요. 하지만 전 경기에서 볼프스부르크에게 오 대 일 대패를 당한 묀헨으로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레버쿠젠의 홈승을 예상합니다. 열 번째 경기는 에버턴과 토트넘. 두 팀 모두 전 경기에서 아스톤빌라와 아스널에게 한 점차 패배를 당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연패를 끊으려 매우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토트넘이 우세하지만 에버턴이 홈 경기에서는 무승부 기록이 있어 토트넘의 승리를 낙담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제외한 승패에 걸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브라이턴의 경기. 두 팀 다 에프에이컵에서 승리를 거둔 이후 전 경기에서도 모두 승을 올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특히 브라이튼은 상위팀에게는 무승부를, 하위팀에게는 승기를 확실히 잡으며 꾸준한 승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무승부 없이 엎치락뒤치락하며 막상막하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전 맞대결에선 브라이턴이 이 대 일 승리를 가져온 만큼 원정에서 더 강한 모습을 보이는 브라이턴이라면 이번 경기도 맨유를 꺾고 승점 삼 점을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사우샘프턴의 경기. 이번 경기는 순위 차이에서 보여주듯 노팅엄의 우세가 빤히 보여지는데요. 약점을 잡는다면 단지 노팅엄이 홈에서 약한 기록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하지만 최근엔 홈에서 패가 없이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한 점 차로 승리를 가져왔지만 당시 골을 기록한 사우샘프턴 선수들이 지금 이적한 상태라 또 다시 재현될 확률은 적다고 생각됩니다. 더군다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십칠 일 날 경기를 뛰고 온 사우샘프턴이라 체력적 부담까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노팅엄 포레스트의 홈승을 예상해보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유니온 베를린과 마인츠의 경기. 전 경기에서 유니온 베를린은 아우크스부르크에게, 마인츠는 레버쿠젠에게 패하고 말았는데요. 그 결과 유니온 베를린은 리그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 기록면에서는 마인츠가 확실히 앞서는 모습이지만 상대 전적에서는 마인츠가 홈 일 때는 무승부, 유니온이 홈 일 때는 유니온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특히 마인츠의 주공격수 부르카르트 요나탄이 이번 경기에 결장한다면 홈에서 강한 유니온 베를린이 무승부와 승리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승무패 사 회차 마지막 경기는 베르더 브레멘과 아우크스부르크의 경기. 두 팀 모두 전 경기에서 연패를 끊는 무승부와 승리를 기록했는데요. 아우크스부르크에 비해 베르더 브레멘이 더 많은 득점을 올리며 활발한 공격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지난 시즌부터는 브레멘이 더 좋은 기록을 보이고 있기에 이번 경기도 홈에서 더 활발한 공격력을 펼치는 브레멘의 홈승을 예상해보겠습니다. 이상 승무패 사 회차 열네 경기를 살펴보았는데요. 대체로 큰 이변 없이 무난한 결과가 예상되는 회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픽은 저희 개인적인 판단이므로 절대 따라서 베팅하지 마시고 자신만의 감으로 픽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잼블러였습니다.